처음 하신 분들은 교수님한테 주제 컨펌 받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모형만 찾아서 선행연구 스터디에서 잔뜩 모형만 그려갑니다. 동그라미, 네모 형태로. 그런데 모형만 그려가서는 백전백패입니다. 교수님들이 봤을 때 물론 아직은 스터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동기부여 시키기 위해서 대부분의 90% 이상의 교수님들은 기껍지 않고 동기부여 시키려고 좋아요 해보세요. 또는 아니면은 어떤 분들은 이 변인보다는 다른 변인을 해와라. 또는 여기에서 그러면 이 해외 키 논문이라도 보고 여기에서 조작적 정의라도 해와라. 아니면 해외 키 논문 관련된 근거가 변수 간에 관계된 기업가 정신과 사업 만족도 또는 기업가 정신과 경영 성과, 기업가 정신과 경영혁신 역량 활동, 경영혁신 역량 활동과 경영 성과, 경영혁신 역량과 사업 만족도 이런 변수 간에 관계된 선행연구를 근거로 제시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스터디를 해서 연구계획서를 짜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 말씀은. 교수님들은 그렇게 자세하게 말씀을 안 주실 수가 있어요. 그렇더라도 그런 것들을 알고 이렇게 모형만 그려갈 게 아니라 여기에서 예를 들어 이런 샘플이라도 이런 것도 좀 사진을 찍거나 캡처를 해 놓으세요. 그래서 이 변수 조작적 정의라고 하면은 물론 이 출처 표시만 하는 게 하위 변인들에 대한 출처 표시만 하는 게 조작적 정의는 아니에요. 2장 이론적 배경에 보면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 혁신성에 대해서 진취성에 대해서 또 위험 감수성, 이 밀러라는 학자가 이 측정 도구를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학자들도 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혁신성, 진취성, 위험 감수성 이렇게 할 수 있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또 다르게 조작적 정의를 그 하위 측정 도구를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론적 배경에 보면 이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이 한 표로 3장 연구 설계에 특히 측정 도구, 변수 조작적 정의 부분에 정말로 논문을 잘 모르고 쓰시는 분들은 기업가 정신은 설문 문항을 막 쓰고 있어요. 1번부터 10번까지 구성되어 있다. 5점 리커트 척도로 구성되어 있다. 그건 측정 도구가 아니에요. 설문 문항 하나하나는 변수 요인이 아니고 이 혁신성이나 진취성, 위험 감수성 이런 것들이 변수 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논설문은 뭐 하나라도 우리가 자의적으로 하면 안 돼요. 학자들이 개발한 타당화되고 검증된 이런 하위 측정 도구를 원용해서 이렇게 써서 여기에서 설문지도 이제 부록에 있는 설문지 보고 우리나라 국내 논문, 박사 논문들 보고 우리 거에 맞게 설문 문항도 좀 revise해서 설문을 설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도 교수님한테 설문지를 컨펌 받으러 가실 때도 단계적으로 컨펌 받으러 다니셔야 되는데 설문 문항만 만든 거 가지고 가봐야 교수님이 봤을 때 어떤 학자들이 개발한 측정 도구를 토대로 조작적 정의해서 설문을 설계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표라도 하나 잘 작성해서 설문지랑 같이 가시는 게 좋아요.